샬롬, 말씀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시편 18편 오늘 새한글 성경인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순절 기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시편 말씀으로 저희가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시편 18편 새한글 성경입니다. 찬양 인도자에게 맞춤. 여호와의 종 다윗에게 속한 것. 다윗이 여호와께 이 노랫말로 말씀드렸다. 여호와가 그를 그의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빼내주신 날이었다. 다윗이 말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여호와는 나의 바위이시고 나의 산악 요새이시고 나를 구해주시는 하나님이시지. 나의 하나님, 나의 바위벽, 여호와께로 내가 피하지. 나의 방패이시고 내 구원의 뿔, 나의 보호소이신 하나님이시지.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하고 내가 외치지. 그러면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는 구원받아. 나를 에워쌌지. 죽음의 밧줄이, 멸망의 강물이 나를 놀라게 했고 스올, 죽은 사람들의 나라의 밧줄이 나를 둘러쌌지. 나를 맞아들였어. 죽음의 덫이. 어려울 때면 나는 여호와를 부르고 나의 하나님께 외치곤 하지. 여호와가 들어주셔. 여호와의 성전에서부터 나의 목소리를, 내가 도와달라고 외치는 소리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의 귀에 들어가지. 시끄럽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떨렸지. 땅이, 산들의 기초가 흔들리고 뒤틀렸어. 여호와가 노여워하셨거든. 연기가 피어올랐지. 여호와의 코에서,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불이 널름댔지. 여호와에게서 숲이 타올랐지. 여호와가 하늘을 아래로 기울이고 내려오셨는데 짙은 어둠이 여호와의 발 아래에 있었어. 여호와는 크룹을 타고 날아다니셨어. 바람 날개를 타고 떠다니셨지. 여호와는 어둠을 자신의 덮개로, 자신의 둘레에 자신의 움막으로 삼으셨지. 짙은 먹구름 물기에 어둠을. 무엇이 여호와 앞에서 번쩍이더니 여호와의 구름이 지나갔지. 우박과 숯불이었어. 또 천둥이 치게 하셨지. 하늘에서 여호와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목소리를 내셨어. 우박과 숯불이었지. 하나님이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어버리시고 번개치게 하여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어.
물길이 보이고 세계의 기초가 드러났습니다. 여호와의 꾸중 때문이었지요. 오 여호와여, 여호와의 분노의 숨결 때문이었지요. 여호와가 높은 데서 손을 뻗치곤 하셨어. 나를 붙잡아 주셨어. 나를 끌어내 주셨어. 많은 물에서. 여호와가 나를 빼내주곤 하셨어. 나의 힘센 원수에게서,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서. 그들이 나보다 강했거든. 내가 불행했던 날에 그들이 나에게 맞서곤 했지. 그렇지만 여호와가 나에게 버팀목이 되어 주셨어. 여호와가 나를 넓은 데로 나오게 해주셨지. 여호와가 나를 빼내어 주셨어. 나를 좋아하시거든. 여호와가 나를 대해 주시지. 내 공의에 맞추어서, 내 손의 깨끗함에 맞추어서 내게 갚아주시지. 내가 여호와의 길을 따랐거든. 나의 하나님을 떠나서 악하게 살지 않았거든. 여호와의 모든 법령이 내 앞에 있었고 여호와의 규정들을 나에게서 밀어내지 않았거든. 나는 여호와와 함께 흠없이 지냈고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나를 지켰어. 여호와가 나에게 갚아주셨지. 나의 의에 맞추어서, 여호와 보시기에 내 손의 깨끗함에 맞추어서. 한결같은 사람에게는 주님이 한결같은 분으로 나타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흠없는 분으로 나타나십니다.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이 깨끗한 분으로 나타나시고 뒤틀린 사람에게는 주님이 뒤틀린 분으로 나타나십니다. 참으로 주님이야말로 불쌍한 백성을 도우시고 높은 눈을 낮추십니다. 참으로 주님이야말로 내 등불을 켜주시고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내 어둠을 밝혀 주십니다. 참으로 주님을 힘입어 내가 적진으로 달려가고 나의 하나님을 힘입어 담을 뛰어넘습니다. 이 하나님, 하나님의 길은 완전하지. 여호와의 말씀은 깨끗해. 여호와는 방패이시지. 여호와께로 피하는 모든 사람에게. 누가 하나님이신가? 여호와 말고서. 누가 바위벽이신가? 우리 하나님 아니시라면? 이 하나님이 나를 힘으로 감싸주는 하나님이시지. 나의 길을 완전하게 만들어 주셨지. 하나님이 나의 발을 암사슴처럼 만들어 주시지. 나의 높은 곳들에 나를 서게 해 주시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내 손이 전쟁하도록, 내 발을 당기도록 내 팔이. 주님이 나에게 주셨습니다. 내 구원의 방패를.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떠받쳐 주십니다. 주님의 겸손이 나를 크게 만드십니다.
주님이 내 아래 발걸음을 넓게 해 주십니다. 나의 발목이 접질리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원수들을 뒤쫓아가서 그들을 따라잡습니다. 그들을 끝장내기까지 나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그들을 쳐 부수었으니 그들은 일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나의 발 아래에 쓰러집니다. 주님이 나를 힘으로 감싸주셔서 전쟁하게 하셨습니다. 나에게 맞서 일어난 사람들을 내 아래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내 원수들이 나에게 등을 보이고 달아나게 하셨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내가 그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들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어도 도와줄 사람이 없었지. 여호와를 향해 외쳐도 여호와는 그들에게 대답해주지 않으셨어. 내가 그들을 으깨어 버렸지. 바람에 날릴 먼지처럼 길거리의 진흙처럼 내가 짓이겨 버렸어. 주님이 나를 백성의 다툼으로부터 건져내 주십니다. 나를 민족들의 우두머리로 세워 주십니다. 내가 알지 못했던 백성이 나를 섬깁니다. 그들은 소문만 듣고도 내 말을 따릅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나에게 굽실거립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기가 죽어 떨면서 나옵니다. 그들이 갇혀있던 곳에서. 여호와는 살아계시지. 찬양받으실 만하지. 나의 바위벽은 높임 받으시기를 내 구원의 하나님이. 이 하나님은 나를 위해 앙갚음해 주시는 분이시고 백성들을 내 아래로 몰아 넣으시지. 나를 나의 원수들에게서 건져내 주시지. 게다가 나에게 맞서 일어난 사람들보다 나를 주님이 더 높여 주십니다. 폭력배에게서 주님이 나를 빼내 주십니다. 오 여호와여, 이런 까닭에 나는 주님을 민족들 가운데서 찬양하겠습니다. 또 주님의 이름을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큰 구원을 여호와가 이루어 주시지. 자신이 세우신 임금에게 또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 영원토록. 아멘. 19편입니다. 찬양 인도자에게 맞춤, 노랫말 시 다윗에게 속한 것. 하늘이 이야기해 준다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손의 작품을 말해준다네. 둥근 지붕 궁창이. 낮이 낮에게 말을 쏟아낸다네. 밤이 밤에게 아는 것을 알려준다네. 말도 없고 말씀들도 없다네. 들리지 않는다네. 그 말씀들의 소리가.
온 땅으로 퍼져나갔다네. 그 말씀들의 울림이 세상 끝으로 그 말씀들 한마디 한마디가 해를 위해 하나님이 하늘에 천막을 치셨다네. 해는 신혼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다네. 용사처럼 기뻐하며 자기 길로 달려간다네. 하늘 한쪽 끝에서 나와서 다른 여러 쪽 끝에서 돌아선다네. 아무도 그 뜨거움을 피할 수 없다네. 여호와의 가르침은 완전하여 원기를 돋우어 줍니다. 여호와의 증언은 믿을만하여 어리숙한 사람을 슬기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지시들은 올곧아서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여호와의 명령들은 깨끗하여 눈을 밝게 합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삶은 맑아서 언제까지나 이어집니다. 여호와의 판단은 참되어 하나같이 올바릅니다. 더 탐낼만 합니다. 금, 많은 순금보다 더 답니다. 꿀, 생꿀보다. 주님의 종도 그것들로 경고를 받습니다. 그것들을 지킬 때 성과가 큽니다. 실수한 것들을 누가 알아차리겠습니까? 모르고 저지른 잘못 때문에 내가 벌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또 건방진 사람들과 주님의 종이 사귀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나를 다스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내가 흠잡히지 않겠습니다. 큰 죄 때문에 벌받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내 입의 말들을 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주님 앞에 있기 바랍니다. 오 여호와여, 나의 바위벽, 나를 구해주시는 하나님. 아멘. 20편입니다. 찬양 인도자에게 맞춤, 노랫말시 다윗에게 속한 것. 임금님이 어려울 때에 여호와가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하나님 이름이 임금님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가 도움의 손길을 거룩한 곳 성소로부터 임금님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시온으로부터 임금님을 떠받쳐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금님이 바치는 모든 곡식제물, 소제물을, 임금님이 바치는 다태우는 제물, 번제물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셀라. 여호와가 임금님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임금님의 마음에 맞추어 또 임금님이 계획하는 것마다 여호와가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뻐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임금님에게 베푸신 도움을 두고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가 임금님의 모든 요청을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는 알아. 여호와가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도우셨다는 것을, 거룩한 하늘로부터 그에게 대답하셨다는 것을, 여호와의 오른손이 도우시는 힘으로. 어떤 사람들은 전투 수레를, 어떤 사람들은 말을 뽐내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뽐내지.
그들은 무릎 꿇고 엎드렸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곧게 서 있었어. 오 여호와여, 도와주십시오. 임금이 우리에게 대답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부르는 날에. 아멘. 네, 오늘은 시편 20편까지 읽었습니다. 18편은 저희가 정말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는 찬양인데요. 그 앞부분에 지금 모든 시편이 지금 새한글 성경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인지를 설명을 해주거든요. 이게 누구의 시인지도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근데 18편은 여호와가 다윗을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빼내주신 날. 그래서 확실히 톤이 달라졌어요. 그 전까지 17편까지 지난주에 읽었을 때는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서 도와주십시오라는 말이 많았다면 18편은 뭔가 그 기쁨에 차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장면, 그리고 또 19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창조주 하나님을 막 이야기하면서 그 설레는 마음, 그리고 또 이제 임금으로서 왕으로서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한 또 기도가 여기 이제 다 담겨 있는데요. 바위벽이라는 표현이 되게 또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18편을 읽으면서 18편, 19편이 이제 창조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전능하심을 이야기할 때 창조의 그 권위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18편의 그 중간 부분에요. 그 땅이 흔들리고 연기가 막 피어오르는 장면을 묘사를 하는데 제가 읽으면서 이게 상상이 되는 거예요. 막 콧김이 나오고 여호와의 코에서, 그리고 아까 전에 그 8절에 보면 불이 널름댔지 이런 표현을 와 이렇게 번역을 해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읽으면서 뭔가 이 상상력이 또 많이 발휘가 되는 그런 번역이라서 되게 좋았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20편 같은 경우는 임금으로, 왕으로 이제 그 사람들을 섬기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는데요. 오늘날에는 사실 임금이나 왕이라는 어떤 절대 권력자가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도 보면 임금한테 그 백성들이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또 나오거든요. 임금이 우리에게 대답하게 해주십시오라는 그 표현이 또 생각보다 지금 오늘 2025년에 우리가 겪는 이 수많은 일들을 바라보면서 좀 고민을 해보게 되는 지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사순절 기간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느덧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지금 벌써 2주차, 이제 3주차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잠깐 멈췄거나 금식을 못했다거나 그래도 지금 남아있는 시간이 아직도 충분히 기니까요. 사실 한 10일 정도 지난 거기 때문에 앞으로 30일을 더 사순절을, 부활절을 기다리면서 사순절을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laughs> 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21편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주님 우리가 해낼 수 없었던, 그리고 때로는 피하고 싶었던 그 수많은 순간들에서 주님이 건져내 주셨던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신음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주변의 신음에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공명할 수 있는 사순절 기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의 그 모든 섭리와 그리고 또 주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이 봄의 계절을 주님 만끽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또 함께 복된 삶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청취자님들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주님 봄처럼 새롭게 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시편 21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읽어주는 재이였습니다. 샬롬 하올람.